얼마 전 패션을 좋아하는 지인이 연말이라 서울 놀러오는 김에 쇼핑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쇼핑의 메카하면 또 성수죠. 색다른 팝업 스토어가 꾸준히 열리는 곳이기도 하고 유명한 패션 편집샵들, 그리고 요즘 핫한 브랜드샵들, 심지어는 명품 브랜드까지 전부 모여있는 게 성수니까요. 다만 성수는 분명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핫한 동네인데 막상 처음 가려고 보면 어디부터 가야 할지 막막할 것 같더라고요. 그도 그럴 게 새롭게 생기는 곳들도 워낙 많아 계절마다 리뉴얼이 필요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성수동 쇼핑 코스 총정리. 올해를 기준으로 가장 활용도 높은 성수동 쇼핑 코스, 처음 가는 분들도 그대로 따라올 수 있게끔 편리한 동선으로 정리해봤어요. 연말 모임에 입고 나갈 옷이 필요했던 분들, 연말에 썸녀, 여자친구와 데이트할 곳 찾는 분들까지 오늘 영상 하나로 쇼핑과 데이트 코스 한 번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go go! 성수도 이제는 꽤 넓게 확장된 만큼 하루에 다 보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수 일 호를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을 나눠 쇼핑하기 편하도록 효율적으로 동선을 짜드리겠습니다. 먼저 성수 동쪽부터 살펴볼 건데요. 전통적인 성수 핫플은 아니지만 최근 뜨는 곳들이 많아 유동인구가 점점 많아지는 곳이에요. 서쪽보다는 비교적 붐비지 않아 쇼핑에 좀 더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시작은 성수 이 번 출구로 내려올게요. 편집샵 스왈로우 라운지 성수부터 시작할 건데 최근 맛집으로 핫한 북성수로 올라가는 코스에 있어요. 도보로 일 분 정도 걸어가면 스왈로우 라운지가 있는데 가장 핵심 브랜드로는 어나더오피스, 현대적인 오피스웨어를 제안하는 브랜드로 출근룩을 보다 퀄리티 있게 풀어내고 싶은 분들 방문하시면 좋아요. 시간이 지나도 유행 타지 않는 옷을 제작하는 브랜드입니다. 발마칸 코트도 특히 유명한 브랜드고 기본 셔츠도 유명하니 퀄리티 궁금한 분들 방문해서 입어보셔도 좋고요. 다음으로는 밀로 아카이브로 내려갈 건데 횡단보도만 건너면 금방 나오는 곳이죠. 스왈로우 라운지를 생략한다면 성수역 삼 번 출구에서 이, 삼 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 밀로 아카이브는 서울 기반의 패션 브랜드로 최근엔 빈티지 트렌디 스타일을 지향하며 유니섹스 브랜드로 발전했더라고요. 캐주얼한 무드에 미니멀을 약간씩 가미한 옷들이 많고 열한 가지 컬러 라인업이 있는 볼캡이 히트 상품이죠. 다양한 디자인의 니트 가디건이 최근 인기이니 가볍게 방문해보기 좋은 곳이죠. 바로 뒤로 돌면 구구구 휴머니티가 보이는데요. 구구구 휴머니티는 이름 그대로 인간적인 Lifewear를 지향하는 브랜드로 빈티지 스타일의 힙한 무드를 가미한 성수에 딱 잘 어울리는 브랜드예요. 여기도 특히 모자가 예쁘고 힙한 게 많고 특히 시그니처 로고가 특징인 곳이죠. 독특한 디테일의 바지들이 많으니까 내가 이런 디테일을 소화할 수 있을까 궁금했던 분들 한번 입어보기도 좋습니다. 힙한 무드의 기본템 찾는 분들 특히 볼거리가 많은 곳이죠. 다음은 제가 좋아해서 자주 방문하는 곳 EQL 성수점인데요. 이큐엘은 대기업 한섬에서 전개하는 만큼 트렌디하고 고감도 브랜드들이 모여있어요. 한섬이 보여주는 특유의 고급스러운 감각과 글로벌 방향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히 입장할 때 첫 공간의 느낌부터 안쪽에 들어갔을 때 컨베이어 벨트 신발 디피까지 인테리어에도 상당히 신경 쓴 모습이 돋보이죠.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과 브랜드를 가장 빠르게 입점시키는 게 특징이라 최전방 트렌드를 손쉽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핫한 스니커즈 재활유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유니크한 신발 찾는 분들이 오시면 신발은 꼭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남성복은 주로 아웃도어와 스포티 무드 중점이고 여성복은 컨템포러리하고 유니크한 실루엣이 많아서 데이트하러 오기도 좋습니다. 대표 브랜드로는 아모멘토, 앤더슨벨, 아식스, 킨치 등 국내외 감각적인 브랜드들이 대거 입점해 있고 이큐엘의 자체 브랜드 에센셜 바이 EQL 제품도 실물로 만나볼 수 있죠. 고급스러운 무드의 기본템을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고감도 편집샵답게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고 트렌드에 민감한 분들이 방문하기 좋겠어요. 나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금방 또 파라메이트 피커스가 나오는데요. 도보로 일, 이 분 정도면 금방 도착하는 곳이죠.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사라지지 않는 헤리티지 아이템을 중점으로 큐레이션 되어 있습니다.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성수의 보물창고 같은 곳이죠. 대표적인 무드로는 아메리칸 캐주얼, workwear, 빈티지며 지금은 구할 수 없는 리미티드 라인 빈티지 롤캡들이 많습니다. 빈티지 매니아 입장에서 레어템 찾기 좋은 곳이죠. 이어서 한 블럭 정도 더 걷다 보면 LCDC 서울이 있는데요. 패션, 에프앤비, 리빙 예술이 한 공간 안에서 다른 테마로 각각 큐레이션 되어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에요. 반대쪽에는 스탠다드 브레드라는 유명 카페가 있어서 예약 걸고 가볍게 둘러보기 좋습니다. 일 층에는 이이알 커피가 있고 중정 반대편 공간에는 주기적으로 팝업 전시를 열고 있어요. 삼 층에는 리빙, 디자인 브랜드가 있고 사 층 루프탑 라운지바까지 층별로 콘셉트가 뚜렷하게 나뉩니다. 패션은 이 층의 편쇼 르콩트 데콩트에 있는데요. 세인트 제임슨, 오클리, 마틴 로즈, 니어 포레스트 등 유니크한 해외 브랜드들을 풀어내고 있어요. 다만 가격대는 조금 나가는 편이죠. 단순히 옷을 파는 곳이 아니라 패션과 예술, 일상적 오브제가 어우러진 공간인 만큼 구경하는 맛이 있는 공간이죠. 이어서 밑으로 쭉 도보로 이, 삼 분 정도 내려가면 제 채널에서도 자주 소개했던 엘무드 성수 플래그십 스토어가 나와요. 엘무드는 미니멀리즘과 편안함을 기반으로 트렌드를 정제된 감각으로 풀어내는 브랜드죠. 아우터를 특히 맛깔나게 잘 뽑습니다. 주력 제품은 시즌별 아우터 라인으로 코트와 크롭 울자켓 등을 보러 오기 좋고요. 컨템포러리한 미니멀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가격대도 비교적 합리적인 만큼 편하게 둘러보기 좋죠. 공간 자체도 미니멀하고 세련되기 때문에 착장 사진을 찍기도 좋습니다. 이어서 일 분 정도 내려가면 애프터프레이 파빌리온 스토어 성수가 나오는데요. 애프터프레이는 tailoring, military, workwear적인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풀어내는 하이브리드 브랜드죠. 매 시즌 유니크한 감도의 제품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주력 제품은 투어리스트 발마칸 코트, 매년 나오는 애프터프레이의 스테디셀러 제품이고요. 그 외에도 울 블루종이나 니트웨어 같은 제품들을 센스있게 잘 뽑더라고요. 디자인이 독특한 제품들도 많으니 관심 있으면 온라인 쓱 보고 가서 입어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최근 완성된 성수의 뉴 핫플 젠틀몬스터 하우스 노웨어 서울로 가야죠. 외관부터 굉장히 멋진 건물로 굉장히 웅장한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젠틀몬스터는 실험적인 디자인과 독특한 컨셉으로 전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웨어 패션 브랜드죠. 어디에도 없는 공간이라는 이름처럼 패션, 예술, 건축과 다양한 오브제들이 뒤섞인 공간으로 성수에 방문하셨다면 꼭 들러보시면 좋을 공간인데요. 미래에서 온 미술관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죠. 전체적으로 Back to the Future 테마로 꾸며져 있고 각 층마다 전혀 다른 감각으로 공간 경험을 제공하고 있어요. 일 층에는 탬버린즈 향수 선샤인 컬렉션과 대형 닥스훈트 로봇 오브제가 있고 이 층에는 젠틀몬스터와 우주선 모양의 시그넷 조형물, 삼 층에서 오 층까지는 어티슈와 투플랏의 라인업 전시가 있죠. 눈이 즐거운 공간만큼이나 제품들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완성도 높은 브랜드 경험으로 납득이 되는 수준이고요. 공간 자체는 무료 입장이라 무료 전시처럼 즐기기에도 충분합니다. 성수동 최고 비주얼 스팟 중 하나라 에스엔에스 인증샷 남기기에도 완벽한 곳이죠.
이어서 다음은 도보로 조금 걸어서 뉴뉴랩 성수점. 뉴뉴랩은 패션 안경의 놀이터라고 표현할 만큼 저렴한 가격대에 수많은 디자인의 안경 선글라스를 직접 써보고 고를 수 있는 공간이에요. 디자인 폭이 넓고 매 시즌 컬러나 형태가 계속 업데이트되어서 요즘 유행하는 안경들 가성비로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직접 착용해보며 고르기 좋습니다. 가격도 대부분 일, 이만 원대로 초저가라고 할 수 있죠. 이어서 플라스틱 프로덕트 성수로 이동할 건데 뉴뉴랩 성수점 바로 옆 건물로 사 층에 위치해 있어요. 뉴뉴 건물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는데 입구가 약간 헷갈릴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프로덕트는 일상 속 흔하지만 무심코 지나치는 플라스틱 소재와 경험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브랜드예요. 유틸리티적이고 실험적인 실루엣의 제품들이 메인인데 주력 제품은 페인터 데님, 카프 포켓 팬츠, 더블 팬츠로 주로 데님 팬츠 라인이 브랜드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매장의 분위기도 딱 성수스럽죠. 힙한 무드의 팬츠들이 유명한 만큼 바지 핏을 일 순위로 보시는 분들 직접 입어보고 경험하기 좋겠죠. 이어서 같은 건물 일 층에 살로몬 성수 직영점 함께 방문하기 좋은데 살로몬은 프랑스에서 시작된 프리미엄 아웃도어 스포츠 브랜드로 최근 gorpcore룩의 핵심 아이템으로 떠오르며 큰 인기를 누리고 있죠. 살로몬 성수점은 국내 첫 스포츠 스타일 플래그십 스토어로 산악 스포츠를 도시의 감성을 풀어낸 첫 공간이라고 해요. 뉴욕, 소호, 파리, 마레, 런던 이후 네 번째로 오픈한 매장이라고 합니다. 전체적인 무드는 도심 속 자연, city gorpcore로 주력 제품은 역시나 스니커즈 라인이고요. 에이씨에스 시리즈, 엑스티 시리즈, 엑스티 식스, 엑스티 포 등 모델을 직접 신어볼 수 있죠. apparel 라인도 도시적 실루엣 중심이라 일상복으로 매치하기 좋고 소재감도 확실히 다릅니다. 이어서 성수 오면 반드시 들리면 좋다는 무신사스탠다드 성수점 바로 옆이죠. 무신사에서 만든 피비 브랜드로 가성비가 압도적인 만큼 부담없이 쇼핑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온라인에서만 보던 무탠다드 아이템들을 직접 만져보고 입어보고 핏을 결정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일 층은 women's 중심, 이 층은 men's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어서 조금 더 옆으로 가면 키스 서울, 뉴욕의 대표 편집숍 키스의 한국 첫 플래그십 스토어로 전세계 키스 매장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브랜드 철학인 luxury street lifestyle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공간이죠. 주력 라인으로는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등 콜라보 한정판 스니커즈 라인들을 구경해보기 좋고요. 전반적으로 희소성과 한정판, 뉴욕 감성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체험할 수 있죠. 이어서 무신사스토어 성수 대림창고, 키스에서 모퉁이를 돌면 바로 보입니다. 성수동의 대표 랜드마크였던 대림창고를 건물 전체를 리모델링해서 리뉴얼한 공간이에요. 정면 입구에는 매번 진행하는 팝업 행사가 있고 중앙에는 사실 대부분 여성 브랜드 위주로 남성분들을 볼 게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끝면 벽 부분을 보면 스니커즈의 웅장한 향연이 펼쳐지죠. 약 오십여 개의 브랜드에 칠백여 종에 달하는 신발이 전시되어 있어 신발 쇼핑하기도 좋고 에스엔에스 사진을 건지기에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방이나 모자 같은 잡화류도 다양해서 남성분들이 여기 방문하시면 패션 잡화들을 구경해보기에도 좋죠. 다음은 아더에러 성수 스페이스. 아더에러는 비정형적이고 불균형한 실루엣, 캐주얼과 아방가르드함을 조합하여 풀어내는 브랜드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어내고 있죠. 왜곡된 거울과 비비드한 컬러 조명, 그리고 시즌별로 바뀌는 설치 미술 등 공간 자체가 예술작품처럼 꾸며져 있어서 독특한 공간을 구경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시면 절대 후회가 없죠. 다만 외국인 관광객도 많고 워낙 인기가 많아 웨이팅이 긴 편이니 이 점은 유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성수 동쪽을 전반적으로 둘러봤는데요. 연무장길이 시작되는 성수 서쪽 이어서 시작해볼게요.
성수역 삼 번 출구로 시작해서 여무장길을 지나 아뜰리에 길까지 이어지는 코스로 쇼핑 끝나고 아뜰리에 길에 아기자기한 예쁜 카페와 소소한 맛집들이 많으니까 식사하기도 좋고 근처 서울숲 공원이 있어 가볍게 산책하기도 좋아요. 먼저 무신사 엠프티 성수입니다. 성수역 삼 번 출구에서 바로 남쪽에 위치한 공간인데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건물 전체가 전부 편집샵이에요. 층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다르고 갤러리처럼 꾸며놔서 약속 시간에 조금 이르게 도착했다 그럴 때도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 앤더슨백, 오플러스, 유노이아, 헤레우 같은 디자이너 브랜드부터 해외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 하이엔드, 스트리트까지 모여있어서 차별성 있는 유니크한 디자인을 살펴보기 좋죠. 워낙 독특한 디자인이 많고 디자이너 브랜드 위주라 가격대도 높으니까 패션 공부하러 간다는 마음으로 가면 훨씬 즐거운 곳입니다. 이어서 방문할 곳은 이구홈 성수. 큰 길 따라 코너만 돌면 바로 보이는 거리에 있죠. 성수역에서도 가깝고 주변에 킨포크, 르라보, 이솝 같은 감성 향수 브랜드들도 모여있어 함께 구경하기도 좋습니다. 이곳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전개하는 라이프스타일 편집샵으로 의류보다는 소품, 문구, 식기, 가구까지 테마별로 나뉘어 전시되어 있어 특히 자취하시는 분들 방문하시면 건질 게 많아요. 감각적인 리빙 혹은 유니크한 문구로 내 공간을 가득 채울 분들 방문해보시면 좋습니다. 특히 키링 종류가 많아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구매하기 좋죠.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TUNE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도보로 약 오 분 정도 위치해 있어요. 비네댓, 예스아이씨, 편집숍, 카키스 등을 전개하는 제이케이엔디에서 운영하는 멀티브랜드 컨셉 스토어로 영티어 상품 중심의 편집샵이라는 것이 독특한데요. 주로 헤리티지 상품이나 한정판, 콜라보레이션 등 희소 가치가 높은 아이템들을 select하는 곳이에요. 제품들이 빽빽하게 진열되어 있지 않고 여백의 미를 살려 배치를 해서 하나하나 감상하며 둘러보기 좋습니다. 스니커즈 기반의 스트리트 아웃도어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은 반드시 방문하시면 좋죠. 나이키, 뉴발란스, 리바이스, 닥터마틴, 아크테릭스, 살로몬, 버켄스탁, 컨버스 등 글로벌 브랜드들의 희소성 높은 한정판 제품들을 다루고 있어 스니커즈 매니아라면 볼거리도 확실합니다. 다음은 바로 옆 일 분 거리의 로우로우 월드와이드 서울. 로우로우는 trip culture를 이끄는 브랜드로 여행과 이동을 중심으로 수납과 실용성에 집중된 제품들을 다루고 있죠. 주력 제품은 단연 가방과 캐리어지만 그 외에도 tripwear나 아웃도어 기반 브랜드들이 함께 입점되어 있어요. 하루카 같은 클래식 브랜드부터 호카, 헬리녹스 같은 기능성 브랜드까지 여행과 실용성, 일상 감성을 잇는 curation이 인상적입니다. 이어서 바로 옆에는 또 젠틀몬스터의 포켓 팝업 현장이 있어요. 이공이오 포켓 컬렉션 출시를 기념해서 진행 중인데 카리나의 캠페인 영상으로도 유명한 컬렉션이죠. 앞서 소개했던 젠틀몬스터 사옥만큼이나 이곳도 공간 전시가 예술적이고요. 젠틀몬스터와 브라츠 인형과의 협업이 핵심이죠. 특히 에스엔에스 인증샷과 감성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진 건져가기 좋은 곳입니다. 이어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찾아가야 할 카시나 성수점. 최근 리뉴얼을 통해 매장 규모가 확장되면서 제품군도 훨씬 다양해졌고요. 바로 옆에는 휴먼메이드 매장도 있어서 함께 세트로 둘러보기 좋죠. 원래도 국내 스트리트 패션을 대표하는 편집샵이었던 만큼 여러 브랜드들의 콜라보 스니커즈들과 지금 가장 핫한 신발들을 구경하기 좋습니다. 카시나 성수점에서 골목만 살짝 나오면 아디다스 오리지널스 플래그십 성수가 나오는데요. 가로수길에 이어 한국의 두 번째로 문을 연 매장으로 한국 시장을 위해 특별히 기획되었다고 해요. 한국만을 위한 성수 한정 exclusive 제품들이 추가되어서 다른 매장들과는 확실한 차별성이 있습니다. 아디다스 헤리티지 라인인 오리지널스를 중심으로 성수의 street culture와 예술 감성을 결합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피티 아트존 등 아티스트 협업 오브제들이 함께 배치되어 있어서 에스엔에스 사진을 건지기에도 좋습니다. 이어서 일, 이 분 정도 걸으면 피알티 피알티 샵이 나오는데요. 유튜버 짱구대디님이 운영하는 편집샵으로 다이브인, 파브레가, 마지언 타이틀, 기준 등 인기 domestic 브랜드들의 제품을 직접 눈으로 보고 착용해볼 수 있는 곳이죠. 다양한 국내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어 domestic 브랜드를 좋아하신다면 방문하시기 좋은 장소입니다. 다음으로 방문할 곳은 아더에러 오브샵 성수. 관람보다는 쇼핑을 하고 싶다면 여기가 편하죠. 신발, 가방, 주얼리, 모자 등 패션 잡화가 메인이고 의류 라인도 꽤 다양하게 전개되고 있어 아더에러 제품을 입문하고 싶은 분들은 성수 스페이스보다는 여기가 편하실 겁니다. 이어서 이동할 곳은 블루 엘리펀트 성수 플래그십 스토어. 바로 다음 블록이라서 가깝기 때문에 함께 방문하기 좋은 곳이죠. 블루 엘리펀트는 빈티지 클래식 감성의 아이웨어 브랜드로 클래식함 속에서 세련된 감각을 보여주는 게 특징적인데요. 가격대는 약 사에서 칠만 원대로 퀄리티 대비 합리적이고 디자인 좋고 가격 부담 없는 안경 선글라스 찾는 분들 직접 착용해보고 구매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어서 함께 구경하기 좋은 곳 쿠어 성수 플래그십 스토어. 연무장길 한복판이라 찾기 쉬울 거예요. 쿠어는 미니멀리즘 기반의 고품질 소재와 합리적인 가격을 내세운 국내 브랜드로 인지도도 높고 팬층도 두껍죠. 노출 콘크리트, 여백의 구조, 높은 층고 등 건축적 미니멀리즘을 극대화해서 마치 패션 전시 공간 같은 느낌으로 에스엔에스 사진을 건지기에도 좋아요. 특히 쿠어가 겨울 아우터도 기깔나게 잘 뽑는 만큼 본격 쇼핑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다음으로는 수아레 성수 플래그십 스토어. 여기도 금방 도착하죠. 수아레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미니멀 디자인으로 니트웨어에 특히 강점을 지닌 브랜드죠. 온라인에서만 보던 깔끔한 비주얼 그대로 매장 역시도 미니멀 감성으로 잘 꾸며져 있는데요. 주력 제품은 역시나 니트웨어인 만큼 쿠어와 함께 비교해가며 살펴보기 좋죠. 최근엔 수아레 우먼도 함께 전개되고 있어 데이트 코스로도 괜찮은 매장입니다. 이어서 바로 옆에는 비이커 성수점, 총 삼 층 규모의 매장으로 삼성물산에서 전개하는 글로벌 편집샵인데요. 전체적인 무드는 글로벌 contemporary high-end 캐주얼 위주며 오라리, 이스트로그, 코모리, 캡틴 선샤인 같은 유명 해외 브랜드부터 메종 키친의 단톤, 스포티앤리치, 캐나다 구스 등 다양한 브랜드들을 한자리에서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동선으로는 아뜰리에 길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벨리의 서울 숲점. 벨리에는 city trip wear라는 컨셉으로 도시적 감성을 담은 세련된 스타일을 잘 뽑는 브랜드인데요. 최근엔 빈티지한 질감을 더해 제품군을 불어내고 있으며 대표 제품은 true wide fit 데님, 그리고 셔츠, 코트, 수트 라인이고 가방도 개인적으로는 만족도 높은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전체적으로 매장이 널찍널찍해서 편하게 쇼핑하며 둘러보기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어데케이드. 어데케이드는 아메리칸 캐주얼 기반으로 오랜 시간 존재해온 아이템을 소개하는 편집샵이에요. 매장은 패션과 아트, 라이프스타일까지 어우르는 감각으로 작은 전시 공간 같은 분위기로 쇼핑하기 좋습니다. 클래식한 데님 제품들이나 퀄리티 좋은 니트, 빈티지한 자켓 등 일상생활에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많죠. 인더로, 킨치 외에도 다양한 브랜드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할 장소는 굿러너 컴퍼니. 어데케이드 바로 뒷골목에 위치해 있고요. 굿러너 컴퍼니는 러닝과 트레일 러닝을 전문으로 다루는 스페셜 편집샵이에요. 최근 러닝이 되게 유행하고 있죠.
호카, 온러닝, 살로몬, 서코니 등등 브랜드 러닝화 종류가 다양해서 러닝에 취미를 가지신 분들이 볼거리가 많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발 측정 서비스가 있어서 직접 측정 후 개인 맞춤형 러닝화까지 추천받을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조끼, 에너지젤, 기능성 양말, 헤어밴드 같은 다양한 러닝 보조 아이템들이 많고요. 러닝화 성능과 핏을 직접 비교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고프코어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슬슬 출출하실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집들까지 첨부해볼게요. 쇼핑 끝나고 밥 먹고 서울숲길까지 걸으면 야무진 하루 보낼 수가 있겠죠? 성수 볼거리가 많아서 어떻게 구경할지 고민이셨다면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루트 전체적으로 공유드리니까 참고하셔서 동선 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